자, 우리가 주어 다음에 지각동사, 그 다음에 사역동사. 자, 지각이나 사역은 무조건 오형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역동사 다음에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 즉, to 부정사를 쓰면 안 되고, 원형 부정사, 즉, to 부정사의 to를 빼야 한다라고 배우셨어요. 왜 빼야 되냐? 빼야 되는 이유가 뭔지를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일단 아셔야 되는 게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to 부정사, 즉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 to의 의미가 조동사로 따지면 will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의 의미입니다. 선생님, 그럼 will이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미래의 의미, 그 will 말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근데요, 여러분들 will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의지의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will을 사전 찾아보시면 명사에 의지라고 있어요. 의지. 우리가 의지력 그러면 willpower입니다. 그러니까 to는 기본적으로 그 하는 사람이 뭔가 의지를 가지고 내가 뭘 이걸 하겠어 라는 의지의 개념이 들어가는 표현이에요. 그걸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볼게요. 나는요 원해요. 네가요 to study English 하기를 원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문법으로 얘를 어떻게 배우냐? 아, 지금 얘가 오형식인데 지각이나 사역이 아닌 일반 동사가 됐어. 자, 일반 동사가 쓰였어. 그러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각 사역 동사가 아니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to를 붙여야 돼. 이렇게 암기식으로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to가 붙는 이유는 뭐냐? 자, 내가 원해요. 원하는데 뭐 하기를 원하는 거냐? 네가 너의 의지를 가지고 네가 스스로 공부를 하기를 원해. 그 의미 때문에 여기에 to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반면에 내가 봤어요. 네가 영어를 공부하는 걸 봤어요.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한국에서 문법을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 외워. 자, 지각동사 쓰였지? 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 지각동사는 여기다 to 쓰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배웠단 말이에요.
자, 근데 to를 안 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 나는 봤는데 네가 영어를 공부하는 걸 봤어요. 근데 얘가 자기 의지로 공부를 하는 것인지 그건 몰라. 그냥 나한테 보여지는 현상을 얘기하는 것 뿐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목적어인 얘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판단을 할 수가 없으니까 to를 안 쓴 것 뿐이에요. 그러면 더더욱 더 우리가 시키는 동사인 사역동사를 썼을 때는 I made you study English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대한민국에서 배울 때는 사역이야. 사역동사 할 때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 to 절대 쓰면 안 돼. 이렇게 암기하듯이 배웠단 말이에요. 왜 to가 안 붙는지 이제 느껴지지 않나요? 자, 내가 시켰어요. 그러면 얘는 자기 의지를 가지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 문장 내에서는 그냥 명령을 받고서 자기 의지가 결여된 채로 그냥 공부를 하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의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 to를 붙일 수가 없었던 것 뿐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앞으로는 외우지 마시고, 자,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에 to를 안 쓰는 이유를 논리적 타당성을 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의지를 판단할 수가 없다. 나한테 보여지는 모습만 얘기하는 것 뿐이다. 자, 여기서는 당연히 의지가 결여져 있다. 내가 시켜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